안녕, 엄마.
꽈배기 이거 세 개 하고.
꽈배기 몇 개?
아니, 나 이거 너 여기 가면은 꼬마김밥인가 있어.
야채 한 개.
거기서 뭐 가서 시켜.
엄마는?
난 이거 먹고 꼬마김밥 한 두 개만 먹으면 돼.
그러면 저기 김 예술김밥.
예술김밥인지 뭐 꼬마김밥인가 있어.
안녕. 오늘 저희는 트레비에서 출사를 하려고 경복궁역에 왔습니다. 저희 엄마는 카메라를 정말 모르는 사람인데 오늘 출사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카메라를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 너보다 내가 더 잘할 수도 있어.
어떻게 될런지.
왜 그래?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저희는
원래 초보자가 더 잘 찍는 거야.
오늘 작가님과 함께하는 사진 수업. 이따가 작품을 보여드릴게요.
커피 한 잔 주세요.
갑자기 커피 한 잔 주세요.
추워요.
근데 오늘 날이 많이 풀렸어.
<laughs> 많이 풀렸네.
좋다, 좋다.
아, 예, 그거 하셨어요? 예, 그게 정말 좋더라고요.
신기하다. 여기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몰랐어요.
우리는 사진을 찍고 목적이 있으니까 더 깊게 볼 수도 있고 더 독특하게 만날 수 있는 거고. 이 길이
아유, 반갑습니다.
오스카사가 있는데 아가리토 고자이마스. 아가리토 아가리 수업기도 있고 면도를 해가지고 그래서는 수염이 있고.
놀다가 엄마 지금 놀다가 주차장 다쳤잖아.
응? 놀다가 <laughs> 주차장 다쳐서 지금 집에 못 가요. <laughs> 다음부터 이렇게 놀지 않겠어요. <laughs> 오늘 외박이다, 외박.
안녕. 오늘은 저희 라이온킹 뮤지컬을 보러 왔어요.
진짜 좋아요.
홍콩 디즈니에서 봤을 때 너무 좋아서 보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예약을 못하다가 이틀 전에 급으로 예약을 해서 저희는 오늘 4층에서 <laughs> 따로따로 볼 예정입니다. <laughs>
우리 오늘은 쑥쥐모녀가 찢어져, 찢어져.
그래도 너무 기대돼요. 근데 지금 공연 한 2시간 정도 전인데도 주차장이 만차입니다. 빨리 주차하실 분들은 빨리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라이온킹을 다 알아듣지 못한다는 거야.
노래 들으러, <laughs> 음악 들으러 왔어.
<laughs> 그치?
이렇게 걸어 올라가도 되나?
우리 여기 지하.
4층.
아니야, 금방 내려와.
지하 1층으로 가래.
어제 그 저기가 가르쳐준 대로, 여행 작가가 가르쳐준 대로 천장과 같이
여행 작가야, 엄마? 위에 찍었어? 우왕, 이쁘네. 오, 이쁘다, 이쁘다. 그대로 생활에 적용하고 있어.
이렇게 해서 하면 더 이쁘겠다.
오.
이거 왜 안 되지?
왜? 클릭해야지.
더 가까이 이렇게. 이게 더 이뻐.
<laughs> 오.
어머, 왜 안, 아유, 아유, 목 아파.
엄마가 제대로 안 눌렀어.
목 디스크 환자는 안 되겠다.
<laughs>
<laughs> 목 디스크 환자는 이거 안 되겠다.
엄마. <laughs> 안녕.
안녕.
저희는 지금 2시간 전에 와서 먼저 사진을 쫙 다 찍었어요. 저희가 와가지고 불 켜진 거야, 엄마.
우리가 와서 불 켰어요.
<laughs> 지금 이제 사람이 따라서 사진을 찍고 계십니다.
<laughs> 일찍 와서 사진 찍으세요.
너무 기대돼요.
사진은 이런 거.
<laughs> 맞아, 이런 포즈.
<laughs> 이런 거. 그래서 우리 이런 것도 찍고 또 뭐 찍었지?
<laughs> 엄마 어흥 막 뛰었잖아, 그리고.
요런 것도 찍고 점프샷도 찍고 이런 것도 찍고. 빨리 오면 다 찍을 수 있는데 늦게 오면 이거밖에 못 찍어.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뒤에 사람들이 서 있기 때문에 좀 민망할 수 있어.
맞아, 맞아. 민망할 수 있어. 지금 한 3팀밖에 안 서 있어가지고 별로 안 민망한데.
빨리 오세요.
꼭 빨리 오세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티켓을 받고 주차 사전 그걸 해야 돼.
그리고 밥 먹을 거예요.
밥 먹을 거예요. 안녕.
안녕.
우리 좌석이 멀어서 이런 거라도 봐야지. <laughs> 등장 순서. 스노우볼 팔아? 스노우볼?
간단히 그냥 먹자. 나갔다 오고만.
이거 배우들인가 보다. 그치? 어. 배우다, 배우. 엄마 배우야.
여기 맞네.
그래서 먹자.
어.
아, 먹자. 샌드위치야? 아,
진짜 비싸다.
샌드위치. <laughs> 잘 보여?
와, 외국 사람 있어, 외국 사람.
<laughs>
외국 사람도 있고. 너무 잘 보여.
저 기념품 사고 싶다.
기념품 사는 데구나. 야, 외국.
이 출력됩니다. 차량 번호 중 뒤에 네 자리 숫자를 입력하여 주십시오.
돼?
차량 번호 중 뒤에 네 자리 숫자를 입력하여 주십시오.
야, 근데 카드는 왜 안 나와?
이 줄 좀 보세요. 우와, 진짜 사람 많다. 저기 다 사진 찍는 줄이랑 오페라 글래스 줄인데요. 역시 빨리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엄마 어디야, 자리?
여기는, 여기 아니고 19, 여기는 이렇게 되는데?
나는? 17이니까 저쪽이지, 엄마.
아, 나 17번.
나는 5열에 4번. 오, 잘 보인다. 오, 여기는 B블럭 5열에 4번 4층입니다. 이 view예요. 그래도 사람, 오, 잘 보이네. 여기는 A열 2열 17번 view입니다. 생각보다 잘 보이네. 그치, 엄마? 여기 정말 홍콩 같은 곳이네요.
어때? 홍보 온 거 같아?
<laughs>
야, 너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아, 됐다.
마컷이야.
힘들어.
우리 같이 찍고 싶다.
아, 그러게 4명 쪼로로.
님 올라와 주세요.
나 안 찍고 싶은데. 왜?
저기도 저기도! 저기도 찍어달래. 아, 알았어. 1번 어딨냐? 사진? 오케이, 하나, 둘. 아, 근데 이거 다 뭐 먹고 싶은데요?
현주는 뭐 먹고 싶어?
너 뭐 살 거야?
이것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그거 사탕처럼 먹는 거야?
아, 몰라.
카라멜이네.
야, 나는 저런 거밖에 안 먹어봤어.
뭐 이거?
아니, 막 콜라 이런 거밖에 안 먹어봤어.
궁금한데.
하리보 콜라 막 이런 거?
아니, 그래. 콜라 모양이나
이런 거?
나 지렁이 막 이런 거밖에 안 먹어봤는데.
맛있지?
어, 맛있지?
이것도 맛있지 않니?
아니, 맛이 없어, 그거.
난 그거 말고 그 밑에 거 먹어봤다.
이에 달라붙. 뭐? 저거?
뭐?
그거 사 그럼.
먹을 것도 진짜 많네.
응. 이건 조금 말랑말랑하다.
하다미 먹을 거지?
안 먹어.
하나도 안 먹을 거야?
하나 먹을 거잖아.
안 먹어.
그럼 이거 먹을까? 아니야. 그냥 이거 먹을까?
아니, 그 딱딱하잖아.
그럼 이건 먹어, 말랑말랑.
이거 말랑 이거 먹어봤어 너?
와, 이거 봐봐. 이거는 막 섞여있어.
와, 이거 먹어보자.
그래?
진짜 여기선 또 엄청 멀리 나온다.
민슈는 강제 출연이야.
나 이제 맨날 머리 감고 자.
왜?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단축돼서.
그래, 민슈는 맨날 감고 자잖아. 아, 근데 좀 이게 머리가 이렇게 하기가 좀 불편하던데.
그리고 난 또,
눌려 있어가지고. 그래?
얘는 워낙 또 숱이 많아서. 근데 약간 떡이 지는 것 같기도 해, 벌써. 보기엔 어때?
그니까. 괜찮은데? 보기에. 헉, 샀네? 주부라서.
맞아.
어, 하주부.
와, 이런 게 더 귀여운데?
귀엽다.
이거 섬유 아니야?
야, 실용성을 지금 따지는 거야, <laughs> 그럴까?
야, 그럼 이거 사지 그래.
야, 그래, 그런 거 사.
통이 이거 있으면은.
있어.
헉, 그럼 저런 거 사.
그럼 이런 거 사.
근데 얘는 그냥 양 많은 거 사려는 거 아니야?
여기 이거 쬐끄만 거 있네. 이거 어때?
1000ml. 어? 아니, 이거 사고 싶어.
아, 근데 회사 락커에 넣어놓을 그걸 거는 게 없어.
이거. 근데 마일드 향이 무슨 향일까?
거는 거? 저런 거 다 있는데?
마일드 향?
신발.
근데 옷 칼치지? 옷장 칼치지?
야, 그거 봐라. 여섯.
와, 똑똑스다.
잘 찾아보지도 않고.
아, 나도 이사해서 이런 거 샀어. 아, 저런 거 향 좋았던 것 같은데.
이런 거?
어.
이런 거 서랍장 아니야? 난 락커인데?
근데
근데 나는
아, 락커에도 이거 넣어도
락커에 나 저런 거.
이런 거보다 이런 거 있잖아.
되겠네.
넣어놓는 게 더 짱이야.
아, 향 엄청 나겠다.
아, 이거 그 티슈지?
어. 아니면 그냥 비누 같은 거.
비누? 또 나오네. 홈쇼핑에 파는 줄 알았더만.
뭐야?
민슈가 잘 찾으니까 한번.
고농축 세탁세제.
근데 안 나, 얘는.
뭔데?
냄새가.
우리 옛날에 우리 대만 갔을 때 방향제
맞아.
어머이?
옷장 속 꽃송이.
아니야. 그럼 유라스럽게 해야지.
이건 습기제거네.
그치? 이건 탈취지.
응.
야, 이거 너무 싸뱅 아니야? 어, 이거 진짜야? 대박이다. 응. 너 돈 주고 좋아해? 야, 저
근데 여기 되게 많다, 싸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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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이거 찍고 있었어!
아니야, 지금 찍기 시작했어.
야, 하나만 줘.
그 얼마나 한다고?
찢었다고?
찢었어?
어, 야.
이거 너 들고 가야 돼?
야, 이거.
에?
아니, 이거 이따가 다시 카페 가서 먹을래.
카페 가자.
아, 빨리 하나 줘.
<laughs> 점점 가격대가.
하나만 줘.
언니한테.
맞아. 야, 너랑 나랑 솔직히 4개월밖에 차이 안 나거든, 너랑 나랑.
맨날 저래, 맨날 저래. 야,
타면 되게 적절할 것 같아.
너가 먼저 골라. 뭐야?
나 이거
에, 달라, 향.
이게 뭔데?
섬유상.
아, 향이 달라?
어. 뭐야? 써있어.
아, 나도 볼래. 아, 공개해줘.
왜 민쇼만 먼저야?
내가
그냥 이거 닦아도
야, 그러면 다 이렇게 코 해. 오! 파스 냄새 나.
그러니까 그 강이긴 한데 약간의 향이 다른 것 같아.
나 라벤더 좋아.
이거 다 그거야. 다 약간 박하 향이.
이게 뭐야? 로터스가 뭐지?
나도 로터스. 야, 그러면은 현주가 아니야.
아, 왜 나 라벤더.
또 내가 줘?
현주가 이렇게 해가지고 가위가위보 이긴 사람이 그냥 네가 아무거나 줘.
아, 아무거나 주는 거야?
아니야, 현주야, 내가 한번 규칙.
아니야, 너가
아, 기다려봐. 내가 규칙 말해봐. 너랑 나랑 우리 셋이서 숫자를 정하는 거야. 너 원래 1, 2, 3 하다면 현주가 주머니에서 꺼내.
아, 여기.
아, 그래.
아, 내가
네가 정해. 네가 정해. 임의로.
아니지.
다 뒤집어 놓으면 되잖아.
아니, 현주야, 너가 주머니에 넣어놓고 꺼내라니까. 너도 모르게.
나도 몰라, 이거 지금.
아, 그러니까 주머니에 넣어놓고
그러니까 주머니에 넣어놔. 그리고 첫 번째는 그냥 네가 먼저 꺼내는 거
아, 그냥 주는 거야?
꺼낸 사람이
너 몇 번 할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가위바위보 정해.
나 1번.
나 1번. 나 2번. 3번. 야, 섞어, 좀 섞어봐. 섞었어.
현주.
줘?
하나, 1 줘, 1.
근데 내가 이거 무슨 뭐가 뭔지 모르겠어.
1번이다.
진짜? 뭔데?
파스 냄새 제일 많이 나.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2번 주세요.
이게 내가
네가 라벤더야.
그럼 난 뭔데?
근데 이거 어떻게 읽어?
나는 애들 이게 제일 좋아.
이거 그거 같아.
얘들아 나는 이게 제일 좋았어.
호랑이 연구 냄새. 야, 너는 유튜브.
애들한테 말하는 건데 여기 나왔네.
그러니까, 야, 너 유튜브.
파스 냄새 나. 아, 진짜 강해.
우와.
이거 근데 파스 아니야?
그 호랑이 밤 같은 거야.
아, 진짜?
마사지.
야, 이건 진짜
나우쮸 구독자들한테 인사해.
인사해, 뱀. 근데 이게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도 몰라.
맞아. 근데 이거 나우쭈 혼자 봐, 이런 거.
아, 금방 올라올 수도 있잖아, 생각보다.
구독자님들 구독 구독 me follow follow.
<laughs> 잘한다. 역시 잘한다.
잘한다, 뱀.
아, 이거.
안녕하세요. 뱀 안녕.
뱀 안녕을 여기다 해.
하다빈 관종이어갖고 저기 막 출연하고 싶은데 디디가 자꾸 이거 편집 안 해줘서 아직 한 번도 출연 못했어.
다빈아, 그리고 현주가 캄보디아 갔다 와서 줬어.
파스 같은 냄새나.
뱀 오면 내가 요거 발라줄게 눈에.
헐.
야야야.
아니 약간 밤 같은 거.
바이바이.
좋은 하루 보내.
안녕.